편하게 기대세요. 보셔도 돼요. 보시면은 이렇게 환자분 이렇게 치아를 손을
오! 예쁘다. 화분 같아. 베개 커버. 짜자잔! 짠! <laughs> Let's go!
얼음이 엄청 많네.
lit, 점, 다 lit.
바로 영어 교실.
아마레또 사워예요.
와, 아몰레이드 사운드.
여기 얼음을 그냥 대충 놓고 여기까지 궁금하시죠?
28도 보여요?
음료 같아, 음료.
우와.
이제 맞아, 이제 여름인 것 같아.
어떡해. 뭘까요? 짠! 화병 같은 이렇게 아크릴 뒤에 짜자잔! 디퓨저를 갖다 놨어요. 이렇게 세워놓고 앞면을 즐겨요. 그럼 디퓨저도 한번 열어볼까요? <laughs> 예쁘다. 따라라란. 자폐인 디자이너와 함께 일하는 사회적 기업입니다. 짠. 공간이 되게 화사해지는 느낌이에요. 그죠? 선물로도 좋을 것 같아요. 들어가 볼게요. 언박싱을 해볼게요. 짜라란. 예쁘다. 화분 같아. 하나, 둘, 셋, 넷. 다리 돌려만 주면 되네요. 하나, 둘, 셋. 다리가 너무 이쁘다. 스파클링 라벤더 침대 패드. 이거는 냉감 패드예요. 이제 날씨가 더워지니까 시원한 이불로 덮어볼게요. 이불 끝에 노란 색깔 스트라이프가 되어 있어요. 이불이랑 베개 커버. 이건 베개 커버가 이제 다 씌워지는 게 아니라 그냥 이렇게 끼우는 거예요. 땀 많이 흘리니까 자주 씻고 벗고 하라고 이렇게 나오는 것 같아요. 컬러가 은은하게 이쁜 것 같아요. 그죠?
짜자잔! 요거는 욕실 매트예요. 귀엽다. 요렇게 욕실 슬리퍼. 저 사실 요거를 몇 년째 쓰고 있는데 그 욕실물이 안 걸려요. 그래가지고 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화이트, 그리고 서방님은 브라운 컬러. 깔끔하죠? 요거는 생칫솔 꽂이 해가지고 욕실팩, 칫솔 꽂고 치약이나 면도기 같은 거 두 개 꽂고, 요거는 물기 제거. 이렇게 걸어놓는 거예요. 요거는 물 젖은 슬리퍼 물 빠지게. 요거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짜잔. 요것도 세테리어. <laughs> 와, 몇 배야? 얼굴이 진짜 커 보이네요. 요쪽은 곱하기 1배. 아침에 생강차 한 잔 마셔볼게요. 조금만. 오늘은 놀러 갈 거라 수박을 한번 썰어 볼게요. 통통통통통. 짜자잔! 와! 자, 요렇게 끝을 잘라주고요. 반을 잘라줄 거예요. 짜자잔! 먹고 볼게요. 그럼 이 안으로 자를게요. 이렇게. 짠! <laughs> 오, 꼼수 통했어요. 이렇게 두 개를 준비해서 갈 거예요. 혹시나 화병이 없을 수 있으니까 화병에 옮겨서 가져가도록 할게요. 보존제 거든요. 이 정도. 근데 여기에 리본 하나 더 묶으면 더 이쁠 것 같아서 리본을 한번 찾아봐야겠어요.
좀 모릅니까? 그냥 요 정도 어때요? 그린 그린. 너무 이쁘다. 들고 가요. 문 열어 너를 믿으며 사랑해. 사람들이 너무 잘 만들었다고 칭찬하는 것 중에 하나래요. 뿅.
타이트한 거 입었네 오늘.
지퍼 풀을 수 있어요. 위에.
예.
이제 양주로 말씀하셨던 목적지 출발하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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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et's go.
안전벨트 매시고요.
예.
모두 즐거운 마음으로 다 같이 Let's go 시작하면서 출발하겠습니다.
예.
하나, 둘, 셋, Let's go!
예. Let's go.
출발.
예.
예, 사모님. 사모님 안녕하세요.
<laughs> 진짜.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작업실 너무 이쁘다. 완전 감성감성이다.
혹시 몰라서 김치를 좀 가져와 봐.
아!
그리고 저는요 이렇게 꽃을 준비했는데, 아 진짜요?
어. 너무 예뻐서 저 좋아하는 줄 알았어요. 네.
바로 먹을 수 있게 수박을 썰어 왔어요.
감사해요.
막내이모 파인애플 챙겨왔고요. <laughs> 샐러드도 챙겨왔고요. 제가 인증컷을 다 남겨놓을게요. <laughs>
너무 간지가
간지하려고 간지를 원하는.
뭐라 그럴까요? 영어로 간지는 뭐예요?
얼음이 엄청 많네.
써야 돼요?
Slay?
슬레이?
Lit? Lit?
바로 영어 교실.
쩐다 lit?
쩐다.
L-I-T? Lit?
나의 감성 있게 좀 갖다 놓고 싶어. 오셔서 반가워요. 초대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기 주인 같은데요?
와, 이거 내 스타일이다. 초록초록. 너무 이쁘다.
그 제가 살던 곳.
아, 멋있다. 달리고 싶다.
아직 미완성이죠. 이따가 어떻게 할 거예요?
그 여기
일상이 아트가 되는 순간 딱 이런 것 같아요.
이쁘다. 우리 집으로 가자. 예쁜 집으로 가자.
아, 이 가방도 참 멋있다.
아, 그 가방이요?
응.
그거 남프랑스 이름이 생각이 안 나요. 얘는 아마레또 사워예요.
와, 아머레이드 사워?
아니, 얘가 약간 럼인데 달고 맛있어요.
나도.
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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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고.
자꾸 이상하게 노래를 편곡하는 재주가 있거든요.
그 저는 fancy한 칵테일 이거 쉐이커는 없어서 그냥 여기 <laughs> 집에서도 항상 이렇게 마시거든요.
이렇게 세 개 섞어서.
네네네. 미국 부모님이 항상 그렇게 만들어줬는데 여기 얼음을 그냥 대충 넣고 여기까지 이 술 하고 4분의 여기까지 얘, 그 다음에 나머지 반은 스프라이트 제로.
짠!
나 맛있어. 앞으로 소주 안 먹을래.
아, 괜찮다. 너무 맛있다. 술 아닌 것 같아.
이거 은근히 도수 세요. 28도.
그래요?
그 맛있죠?
28도?
네. 궁금하시죠?
28도 보여요?
네.
우와.
누구 어떤 분이 술 못 드세요?
이거래요.
저 운전자, 대리운전자.
한번 맛보실래요?
맛있다.
아, 좋아. 얼음을 하나 더 넣어야 되겠어.
진짜 우아하다. 우아한 인생이다.
저희 두 분이 그래요.
막내이모 지금 쉬고 있어요.
양은 냄비 같아.
아, 예뻐라.
아, 한 시간 쓸 에너지를 실수가 다 당 떨어지면 안 되시는 분한테 이렇게 하면 무너뜨리지 않을 수 있는.
감사해요. 예.
맛이 괜찮아요?
맛있어. 생각도 맛있다. 와.
놓치시 원하실 것 같아요.
와, 갑자기 반성이 확 되네. 나 20대 때 뭐 하고 살았니? 와, 진짜. 어떤 삶을 살았니? 너무 행복하다, 진짜.
에너지는 너무 밝으셔서 좋은데요?
고마워요.
<laughs>
아, 너무 맛있겠다.
맛있겠죠? 이제 좀 저희 앉아서 먹고 쉬어요. <laughs> 고생하셨으니까.
아니, 우리가 고생한 거 없는데 준비하느라 고생했겠다.
아, 너무.
어머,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사실 못 찾다가 연기 나는 거 보고 찾아왔어요.
오. 배달 가요, 웰컴주.
아니요, 5살밖에 안 돼요.
상무님, 여기 오면 웰컴주를 마시거든요.
아, 네.
아, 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너무 이쁘다.
<laughs>
이거 어떻게 알고?
아, 만들어 놓은 거 따랐을 뿐이에요.
드셨어요?
<laughs> 예.
웰컴주? 진짜 맛있어요.
알아요.
향도 너무 좋고 너무 맑아요.
그죠? 진짜 너무 이쁜 삶이다.
먹고 싶다. 이거 여기 하나 올릴까요?
오, 아, 오늘 오셔서 이거 다 준비하신 거예요?
네.
<gasps> 다 부셨겠다.
다른 오일은 이렇게 안 돼. 다 올리브 오일 넣고 하면
아.
되게 잘하시네요.
타더라고.
저 프랑스에서 여행 갔다가 사왔어요. 얘는 사과주거든요.
와.
시드르라고? 와인이 아니니까. <laughs>
와.
그냥 얘는 4%밖에 안 돼요.
아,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그래, 맞아. 이제 여름인 것 같아요.
어떡해. 왜 이것까지도 너무 감성이야.
진짜.
<laughs>
이 와중에 있으면
오늘
먹겠습니다.
대박이야.
맛있어요.
와.
김장김치
라면.
네, 김장김치예요.
김장김치가 아직 남아있는 거예요.
네, 저희는 김장을 240kg를 했어요.
아니, 다이어리가 이렇게도 또 쓰이는구나.
응? 누구예요?
우와, 느낌이 나요?
네, 색연필, 색연필.
와.
핀터레스트 보고?
약간 파스텔 재질 같아.
대박.
그거를 꾹꾹 눌러서 하면은 그렇게 돼요.
아, 어쩐지. 주로 어떤 기법으로 작업을 많이 하세요?
주로 제 그냥 메인 알려진 거는 그냥 섬유 저렇게 바느질인데, 전 사실 아직 제 스스로 아직 학생이라고 생각을 해서 아직 배우는 게 많은 거여서 제가 중견 작가도 아닌데 꾸준히
응, 응.
날씨 너무 좋다.
진짜 저도 이 진지한 게 진짜 제 원필이 이유가 진짜
아니,
설명을 하자면 저는 서울대학을 다녔었고 학교를 다녔었고 학교에서 밥을 먹었었고 그다음에는 제주 아니 서울
음. 음. 오늘은 덕배네랑 애견 카페 가요. 덕배야, 덕배야, 덕배야. <laughs> 잘 있었니? 응?
되게 뭔가 골목골목골목을 알려준다. 내가 나한테 유턴하라고 지금 가르쳐준 거야 지금?
어머.
봐봐, 이상하죠 지금?
왜 그래? 근데 여기 길은 좋다.
뭐야? 그냥 한번 보자. <laughs>
<laughs>
그냥 한번 봅시다.
그래, 뭐 이렇게 보는 거지 뭐.
그냥 한번 봅시다.
어.
볼 수 있는 거죠.
<laughs> 덕배 너무 좋아한다 지금 바람 들어가니까. 바람이 불어오면은 지금 자기가 못 쫓아가는 거 아니야? <laughs> 덕배 지금 뛰어가고 싶은데 못 가는 거지. <laughs> 좋다. <gasps> 기분 전환 된다.
진짜 좋아.
No kids zone?
그냥 산책하면서 이야기하고.
응. 어머, 카페도 참 이쁘구나.
그래서 음료 들고 와서 밖에서 먹어. 저기 안에서 봐도 이쁘고.
헤이더그린. 덕배, 아유, 예뻐라. 우와, 빠르다. 왜, 덕배야? 덕배야, 친구가 없어? 다 갔어? 못 잔다냐? <laughs> 가자, 덕배야. 어? 덕배야? 저거 갖고 와. 기분 전환 확 되네요.
바람도 엄청 많이 불고.
본 뜨고 가시면 되시고.
편하게 기대세요. 보셔도 돼요.
본다고요?
보셔도 돼요. 뒤돌아서 보셔도 돼요. 보시면 이렇게 환자분 이렇게 치아를 본을 뜨는 거예요.
어머! 와, 진짜 신기하다.
이렇게.